아누비스 신전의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
아, 오케이. 이거 오른쪽 푸시할 거예요? 솔저랑 아나자리. 솔저 이거 왜 안 나가 샷건.
두 반.
미치겠네 진짜로. 솔저 컷.
이거 진입 안 돼요 우리?
아이 천천히 깎아먹어 깎아먹어 깎아먹어. 아이고 걸렸다. 죽었습니다. 아나 욕심 부리다가. 내가 아나 원컵 내려고 무리하면 안 됐어.
오, 트래컷 트래컷.
나이스.
노.
내가 무리해서 적었다 이거.
야, 그럼 맥크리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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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뒤에 트레.
자리야 컷 자리야 컷. 자리야 컷이에요. 할만해.
야, 위더 위더 원 위더 원 위더 원 위더 원 위더 원.
위도 안 보여 내가 그래서.
위도 필이야, 위도 필이야.
하나 원 하나 원 하나 원.
위도 컷.
아, 씨발.
아 제발 좀 하자.
롯됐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할만해. 근데?
방해.
요 메르시님 저 체력 1이에요 위도.
호그끌. 호그 컷.
호그 보자.
아나.
아주.
개를 털고 있다니 내가 참 대단하다.
아, 메르시 들고서 팀원들한테 지랄하는 거 왜 이렇게 보는 게 아니 꼽지? 아, 지가 만들어 놓고 안 된 거면 내가 이해를 하겠는데.
네, 오른쪽 트레.
아다 완피.
그래 컷.
나이사. 호그 보자, 호그 보자, 호그 보자.
시그마 살릴 수 있어. 시그마 살릴 수 있어.
야 호그 몇
초월 있어, 초월 있어, 초월 있어, 초월 있어. 쫄지마.
시그마님이 호그한테 끌리면 안 돼? 그게 제일 키포인트야. 자리야 끌. 자리야. 자, 지금 호그 방벽 전개하면서 가주세요.
이거 좋아, 달아. 그래, 빠졌다.
괜찮아. 호그 날릴 수 있어요. 호그 날릴 수 있어요.
야타 완피.
나이스. 이거 먹어.
아나컷.
맥크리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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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맥크리커.
나이스.
아이. 호호씨.
자리야 끌.
잘해 보자. 나이스.
오른쪽에 시그마밖에 없는데. 나 고립이.
이거 위도 잡으면 나이스 나이스 위도 거.
상면 비주얼 푸시하자, 푸시하자. 푸시해줘야 돼.
오 가자.
방안해 줘.
안될 것 같아. 아 한전이 호그.
호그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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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까지.
호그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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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까지.
아 호그 아니야 호그
안돼,
안 되나?
아니야 호그 아니야 호그 아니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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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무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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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리야.
아, 까비. 지금만 혼자다.
야타컷. 교환입니다.
아 끌리면 안돼. 호그헤드 호그헤드.
맥크리 정면입니다.
지금 해야 돼 지금 해야 돼.
맥크리 정면이에요. 맥크리 컷. 뭐야 이거.
저 살 수 있어요. 어? 잠깐만. 안 되나?
시그마 부좋아요.
<laughs> 못했습니다. 아이고, 깝이다.
파라 하면 안 돼.
트레 컷.
되니까 에코를 안 나?
아,
안 된다고?
에코 끌, 에코 끌.
그냥 죽여버려. 뭐 없어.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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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끌.
나이스, 죽여. 죽여야 돼.
에코 필이야. 건드림 주고 홀딩 내가 한다.
끌면 돼.
네.
메르시컷, 메르시컷.
성벽 다 갈았어. 성벽 다 갈았어.
나이스.
아, 씨발.
에코 성광 헤드.
탔어.
나이스 부활.
샷.
나이스!
Nice. GG요.
오아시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뭐 있는데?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나이스.
와, 나 루시오 대가리 밟았다.
알파 컷.
신기한 경험이야.
그래, 거점에 있지 않아요? 솔저 뒤로 돌았습니다. 우리 거점에. 우리 리스폰 지역에.
제가 할게, 제가 할게.
아, 깝이다.
아씨, 왜 안 죽어, 얘.
땄습니다.
이렇게 도망을 잘 가지?
맥크리 컷.
아, 오케이. 나이스.
솔저 컷.
와, 뭐야. 암살 장인이야. 어, 뭐야. 아이고, 나 끌려던 거 끌린 것 같아.
기다리면 솔저 오지 않을까? 아, 호그 좀 들어가 버렸네. 아, 저 죽었습니다. 아다리 봐봐 이거는.
아, 컷.
아이고, 깝이다.
아, 루시, 와, 솔저 평타인데, 솔저 평, 아,
트레 컷.
아, 딱, 항상 딱이, 어, 뭐야.
루시오 컷. 호그. 호그 한 포커싱 사람? 호그 한 포커싱 사람? 아니, 나밖에 없네?
솔저 내려오면 줄게요.
2층에 호그 와요? 트레 역행 없어요? 호그 피해! 여기 호그 그랩 준비할 거예요. 까비. 괜찮아요. 주방 나이스. 이거 바로 2층 올라가 2층 밀어내고 가야 돼요. 시간 많을 때. 아이고. 그냥 집어 던져버리겠습니다.
와, 오지게 질러주네.
호그 낙사.
어우, 호그 낙사 나이스다.
브리클 컷. <laughs> 트래필 그렇지.
와. 세상에 100%는 없구나.
어때? 깔끔하지?
화이팅! 아, 나, 아, 이거 솔저 때문에 안 되겠다.
왜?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봐요. 솔저기 돌 텐데.
라인. 에? 라인? 나이스.
나 이거, 아, 혼자 갈렸다 이거. 그냥 솔저만
맞들지 맞들지 맞들지.
맞돌 맞돌 맞돌.
따고 갑시다.
나 돌았다.
주방 다 빠져.
어? 내꺼?
라인 원.
과연? 라인 one이라는데?
라인 원, 라인 원, 라인 원. 라인 진짜
라인 one이라는데?
아나컷.
딱원. 라인 딱원.
힐도 안 돼.
아, 나 이거.
까비.
벌써
궁이 미친 벌써 있네.
트랙 컷.
자리야 2층, 자리야 2층. 자리야 2층. 원.
아, P10이다. 와우, 진짜 위험했다.
아, 나 봤네.
아, 위에 트랙 오른쪽 뒤로 돌았습니다. 제가 할게, 내가 할게.
주방, 주방 좀 피하실?
하나, 둘. 트랙 컷.
주방 조심.
아, 주방 있음, 주방 있음.
아이, GG.
이거지!
이제.
고생하셨습니다.
아, 드디어 3연패 벗어났다.
아, 행복하다. 내가 이쯤에서 궁극기를 한번 장전하고 호그를 날리는 장면이 있거든요. 아, 여기 올라갔는데 호그가 요거를 캐치하고 쓴 거야. 근데 저기서 궁을 쓰면 근데 잘 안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날렸습니다. 위! 적팀 호그 입장은 마지막으로 보겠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계획이 이제 꼬인 거지. 날고리는 항상 어디서 어떻게든 쓸 수 있습니다.